안녕하세요, 이슈입니다. 저희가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하여 새롭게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했었던 유튜브를 너무 대충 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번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유튜브를 개설을 했는데요. 유튜브 채널 이름은 뭐죠?
이슈다 이슈입니다.
이슈!
이슈 다 이슈.
아,
이슈다 이슈가 아니라 이슈 다 이슈. 그러니까 저희의 모든 게 있다. 저희가 이제 기존에 커버 곡들만 올렸던 어, 컨텐츠를 떠나서 커버곡, 저희의 일상, 그리고 인디의 하루 이런 거를 많이 보여드릴 건데요.
일요일 여덟 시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영상이 업로드될 계획입니다.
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